네, 안녕하세요. 커피왕 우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정말 괜찮은 녹차 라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재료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가루녹차입니다. 가루녹차 같은 경우는 마트에서도 손쉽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녹차엽이 100% 되어 있는 가루녹차입니다. 녹차향보다는 약간 파우더 향이 좀 <laughs> 강하네요. 여튼 뭐 가루녹차 하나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연유, 오늘은 설탕 대신에 연유를 사용할 거예요. 오늘 만드는 제품 보시면은 왜 연유를 쓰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뭐 간단하죠. 우유. 네, 끝입니다. 오늘 이 세 가지 재료로 정말 맛있는 녹차 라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같이 그러면은 만들러 가시죠. 짠 짠 짠. 네, 먼저 약간 조그만한 잔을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잔이 크면은 너무 맛이 연해지기 때문에 약간 적당히 작은 잔이면 아주 맛있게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바로 우유를 먼저 넣어주겠습니다. 우유 양은 오늘은 얼음을 사용하지 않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유 양을 좀 많이 넣어 주실 거예요. 7보 정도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연유를 넣어 줄 겁니다. 연유는 우유 양의 한 3분의 1 정도 넣어 주신다는 생각으로 조금 넉넉하게 넣어 주셔야 됩니다. 생각보다 연유가 많이 들어갑니다. <laughs> 연유가 좀 많이 들어가줘야 이번 제품이 상당히 맛있게 나옵니다. 잘 섞어줄게요. 섞어줄 때 포인트는 이 거품이 안 올라오게 살살살 섞어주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커피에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제가 지금 어떤 방법으로 만들 예정인지. 네, 맞습니다. 바로 오레그랏세라는 제품을 바탕으로 오늘은 제가 맛있는 녹차 라떼를 만들어 볼 겁니다. 이 정도면 끝났습니다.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네, 아주 달달해요. 밀크 아이스크림을 녹인 맛입니다. 그리고 조그마한 유리잔을 준비해주세요. 여기다가 가루 녹차를 넣어서 녹여줄 겁니다. 마트에 가시면은 이제 가루 녹차 외에도 그린 티 믹스라고 혹은 그린티 라떼라고 판매하는 제품이 있어요. 오늘은 여기 진짜 가루 녹차로 녹차 라떼를 만들겠습니다. 이런 녹차 가루를 사용해야 확실히 씁쓸한 녹차 향이 강하고 맛있습니다. 녹차 라떼는 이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제가 반 스푼 두 번 넣었어요. 녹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많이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여기다가 뜨거운 물을 넣어줄게요. 뜨거운 물은 한 50ml 정도 넣어줄 겁니다. 조금 넉넉하게 넣어줄 거예요. 뜨거운 물로 또 풀어줘야 이 녹차 가루가 정말 잘 풀리거든요. 그리고 오늘 제품에는 뜨거운 말차가 정말 잘 어울리기 때문에 뜨거운 물을 반드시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말차가 다 녹았습니다. 말차 가루가 안 남게 잘 저어서 녹여주셔야 돼요. 말차 가루가 나오면은 음료를 드실 때 말차 가루가 혀에 씹히면서 너무 써. 끝났습니다. 네, 이렇게만 되면은 오늘 제품 다 완성된 거로 보면 됩니다. 먼저 이걸 우유에 띄워주려고 하면은 그냥 부으면은 바로 가라앉아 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밥숟가락을 이렇게 우유에 살짝 얹으세요. 그리고 여기다가 살짝 부어주시면은 말차가 뜨게 됩니다. 네, 이렇게 부어주시면은 정확하게 층이 나와졌습니다. 맛있는 녹차 라떼가 완성됐습니다.
예! 네, 완성됐어요. 이렇게 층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좌우로 흔들어도 <laughs> 층이 무너지지가 않아요. 이제 아시는 분은 다 아시겠죠? 오레그레사라는 제품을 토대로 만들어진 녹차 라떼입니다. 섞어 드시면 안 됩니다. 그대로 드셔야 정말 맛있습니다. 제가 한번 그러면은 먹어보겠습니다. 혼자 먹어서 정말 죄송합니다. 일단 그러면은 제가 <laughs> 오늘 정말 맛있습니다. 여기 처음에 저희가 녹차를 뜨거운 물로 녹였잖아요. 그리고 밑에 차가운 우유가 들어갔으니까 녹차의 씁쓸한 맛을 먹다가 그 뒤에 달콤한 우유가 탁 들어오는데 너무 밸런스가 좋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제품 진짜 오늘 괜찮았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의 시청에 유익하셨거나 재밌었다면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녕.